축하드립니다. 박창근 씨입니다. 국민 가수는 박창근 씨로 결정됐습니다.
자, 어제입니다. 목요일 밤에 생방송으로 진행된 TV조선의 내일은 국민가수 결승전 최종 라운드에서 박창근이 최종 1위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 2위는 김동현이 차지했고요. 그리고 3위는 이솔로몬이 차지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가수의 최종 결승전에서 파이널 라운드에서 예선전에서 1위를 차지했던 박창근이 최종 우승자로 결정이 돼서 상금 3억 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2위는 김동현이 차지했고요. 어제 방송에서 생방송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박창근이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배점에서 전체 4,000점 중에서요, 실시간 문자 투표의 점수가 2,400점으로 60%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마스터 점수가 1,100점으로 27.5%, 그리고 관객 점수가 300점으로 7.5%, 그리고 대국민 응원 투표가 200점으로 5%를 차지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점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는 이런 순위입니다. 이솔로몬이 1위를 했고 박창근이 2위, 그리고 자, 이렇게 이병찬이 공동으로 2위를 했고요. 김동현, 박장현 이런 순이었고요. 마스터 점수하고 관객 점수를 합한 중간 점수에서는 이솔로몬이 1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김동현이 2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이병찬이 3위를 했고 박창근이 4위를 했는데, 어제 실시간 문자 투표가 253만 표가 들어와서 유효표가 201만이었는데 이 중에서 50만 표를 얻은 박창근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25% 가까이 차지했고요. 그래서 말하자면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역전이 된 거예요. 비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60%나 되기 때문에 박창근이 역전을 할 수 있었는데, 국민 가수의 1위는 국민이 뽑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1라운드의 순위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결승전 1라운드 순위가 이렇게 박창근 그리고 손진우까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실시간 문자 투표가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박창근이 1위를 차지했고 김동현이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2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이 순위에서 바뀐 게 여기 보이시죠?
이병찬이 5위로 갔고 박장현이 4위로 간 것이 바뀐 순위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에 보시겠지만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박장현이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이 비율이 결승전 1라운드에서는 52%죠. 2400점 중에서 1300점이었는데 52%였는데 이것이 지금 4000점에서 2400점으로 60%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 비율이 높아서 실시간 문자 투표 순위에 의해서 내일은 국민 가수의 순위가 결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겠지만은 중간 점수까지는 박창근이 4위를 했고요. 그리고 이솔로몬이 1위를 했는데 이솔로몬은 3위로 밀렸고요. 그리고 2위는 김동현이 그대로 됐고 박창근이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서 이렇게 4위에서 1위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병찬도 3위였지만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낮은 점수를 받아서 5위로 떨어졌고요. 오히려 박장현은 5위에서 4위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쨌든 간에 실시간 문자 투표가 내일은 국민 가수의 순위를 결정하는 결정적 변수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 새벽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된 내일은 국민 가수의 결승전 최종 라운드에서 박창근이 최종 1위를 차지했고 김동현이 2위, 이솔로몬이 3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간단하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